평강은 영성의 핵심입니다. 평강이란 마음의 평안과 자유, 그리고 갈등이 없는 화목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모든 일들이 원하는 대로 잘 풀리고 마음의 염려나 불안이 없이 편안하고 평화로운 상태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내면의 평화와 조화를 의미하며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안정입니다. 오늘은 평강의 핵심 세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마음의 평안입니다. 마음속에 불안이나 걱정, 두려움 등이 없어지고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적인 상태를 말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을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고 말씀하십니다. 둘째, 하나님과의 화목입니다. 평강은 하나님과의 화목이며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로 인해 갈라졌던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평강의 근원이심을 강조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때 누릴 수 있는 완전한 축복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5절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고하십니다. 셋째, 삶의 조화와 안정입니다. 평강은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이나 분쟁이 없는 상태, 그리고 마음의 염려에서 자유로운 상태를 의미하며 종종 구원과 자유와 번영과 건강과 화목과 행복을 의미하는 완전한 축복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평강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선물이며 복음이 모든 은혜와 평강의 근원이 됩니다. 시편 29장 11절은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고 말씀하십니다. 가장 강한 무기는 평강이며 가장 깊은 축복은 마음의 평화입니다. 진정한 평강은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평강은 고요한 마음이 만들어내는 가장 아름다운 노래라고 합니다. 근원의 존재를 아는 영성 리더이기. 대한민국 영성 멘토 최고위 과정에서 함께합니다. 하늘을 깨달은 자는 세상의 모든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그 길을 이끄는 것이 천각 멘토의 사명입니다.